아우, 날이 덥네요. 어, 여기가 대구 글로벌 교육센터 맞나? 아, 저 맞네. 대구 글로벌 교육센터. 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어? 토크 콘서트 톡톡? 톡톡 트로피카나? 아, 아니고 토크 아카데미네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Go global, go beyond global. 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이거 보시고. 저기 혹시 위원장님 맞으세요?
아, 네.
아, 혹시 이번 행사 십오 초 가- 간단히 홍보 가능할까요?
아, 네. 아, 네, 저희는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이하게 된 이천이십일 년 대구 영어 톡톡 콘서트입니다. 저희는 올해 Beyond라는 주제어를 통해서 사십 팀의 연사를 모집했는데요.
어, 네, 그렇군요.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가시죠.
네.